부산의 건축, 건축물 이야기를 담아보는 건축 부산을 말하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부산 건축문화해설사회 김승혜 회장과 함께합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김승현입니다.
현충일에 어울리는 뜻깊은 곳으로 오늘 안내를 해주신다고요?
네, 오늘은 그 현충일을 맞아서 남구 대연동에 있는 유엔 기념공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어.
이곳도 그 유네스코에 등재하려고 하는 아홉 개의 피난수도 문화유산 중 하나입니다.
예. 부산 사람이라면 뭐 유엔 기념공원을 모르는 분은 없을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유엔 기념공원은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유엔군 묘지입니다. 그 세계 평화와 자유를 위해 유엔기 아래서 싸우다가 생명을 바친 유엔군 전몰 장병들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예.
유엔 기념공원은 이천칠 년에 그 근대문화재 제삼백오십구 호로 등록됐습니다.
예. 자, 어떻게 해서 부산에 만들어졌을까요?
네, 유엔 기념공원은 그 한국 전쟁이 일어난 이듬해인 그 천구백오십일 년에 전사자 매장을 위해서 약 한 사만 명, 사만여 평의 그 부지가 필요했는데요. 유엔군 사령부가 조성을 했습니다.
예.
후방 지역의 따뜻한 남동 지방을 찾다가 부산 대연동으로 정하게 됐습니다.
음, 예.
같은 해 사월 묘지가 완공됨에 따라서 개성, 뭐 인천, 대전 전국에 그 가매장되어 있던 유엔군들의 유해가 이곳으로 안장되기 시작했습니다.
예. 세계에서 유일한 유엔 기념공원 아닌가, 아닐까요?
네, 그렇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도 유엔의 이름으로 묘지가 조성했던 곳은 없습니다.
예.
그 대한민국 국회는 그 이제 토지를 유엔에 영구 기증하기로 하고 또 유엔하고 대한민국 간의 협정이 체결됨으로써 유엔 기념 묘지로 출발을 했는데요.
예.
그 후 그 유엔 한국 통일부흥위원단에 의해서 관리를 해오고 있다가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열한 개국으로 구성된 유엔 기념공원 국제관리위원회가 현재 관리를 해오고 있습니다.
예. 자, 어떤 분들이 잠들어 있나요?
네, 여기 계신 분들은 그 한국 전쟁 기간 동안에 뭐 우리 국군을 비롯해서 많은 희생이 있었잖아요.
네.
아, 특히 그 미군 전사자가 약 삼만 육천 명 정도를 비롯해서, 어, 유엔군 그 십칠 개국에서 약 사만여 명의 유엔군 희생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예.
아, 처음에 이곳에는 그 유엔군 전사자가 약 만여 명 정도, 어, 안장돼 있었는데요. 유해를 그 이제 송환을, 어, 일곱 개국을, 일곱 개국에서는 유해를 전부 다 본국으로 송환을 했고요.
네.
어, 십칠 개국 중에서 칠 개국을 제외한 이제 열 개국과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현재 열한 개국의 이천이백구십칠 구의 유해가 잠들어 있습니다.
예.
특히 뭐 가장 많은 전사자가 발생한 미국의 경우에는 전쟁 중에 전사한 유해는 전부 본국으로 이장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아, 휴전 중, 휴전 후에 한국에 주둔해 있던 그 유엔군, 특히 미군 중에서 이곳에 안장되기를 희망한 분들 중에서 서른여섯 분이 안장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미군 중에 특별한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아, 그래요? 어떤 분인데?
네, 그분은 그 미군 그 유일한 장성이신데요. 아, 한국인보다 더 한국을 사랑한 그 전쟁 고아의 아버지 위트컴 장군입니다.
예.
천구백오십이 년 부산 그 미 이 군수사령관으로 근무하면서 아, 천구백오십삼 년 부산 역전 대화재 때 그 이재민 그 삼만여 명에게 군수품을 풀어주기도 하고 아주 그 부산 시민한테 큰 도움을 주셨는데요.
예.
특히 또 그 부산대학교 건립을 위해서 힘을 뭐 엄청 쏟으셨고요. 또 퇴역을 해서 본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한국에 남아서 전쟁 고아를 위한 사업하고 부산 재건과 복구에 헌신을 다했던 분입니다.
예.
그리고 또, 어, 그분은 죽어서도 한국에 묻히기를 희망해서, 어, 장군으로 유일하게 지금 현재 유엔 기념공원에 안장된 분입니다.
예. 어, 윗컴 장군은 정말 우리나라를 사랑하신 분으로 알고 있고요.
네.
예. 어, 유엔 기념공원에 우리나라 군인은 있나요? 얼마나 있나요? 아무래도 국립묘지가 있어서 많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예.
어, 국군은 국립묘지에 안장되기 때문에 없습니다.
없습니까? 아, 예.
어, 그런데 유엔군 부대에 파견된 그 전사자 중 한국군, 즉 카투샤라고 하는 카투샤로 전투에 참여했던 한국인 서른여섯 분이 잠들어 계십니다.
예. 아, 예. 예.
그 위쪽 상징구역 그 좌측 부분에 묘역이 있습니다.
예. 자, 밖에서 보면은 정문이 한옥을 닮은 것이 특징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어, 이 정문은 그 당시에 그 우탄트 유엔 사무총장이 유엔 관계 건축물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이라고 찬사를 받았는데요.
예.
어, 방송에서도 지난번에 소개를 드렸던 우리나라 그 일 세대 건축가 김중옥 건축가의 설계 작품입니다. 어, 천구백육십육 년 부산 시민들에 의해 봉납된 건축물인데요. 어, 콘크리트와 한국 전통 건축을 접목한 건축물입니다. 아, 지붕을 받치는 여덟 개의 기둥의 끝을 그 사발 형태로 디자인해서 순광과 영원을 상징하고 있는데요.
예.
에, 전몰 장병들의, 에, 전몰 장병들을 위한 그 부드럽고 엄숙한 기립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지붕 그 네 모서리 끝 추녀는 에, 머나먼 고향을 향한 그리움과 또 지붕 아래 그 네 개의 물받이는 장병들의 눈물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어, 예.
정문은 또 가운데 이렇게 가서 보시면 유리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천창으로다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예.
어, 거기는, 음, 유엔군들의 영혼의 빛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네.
어, 정문 바로 안에 있는 건축물이 추모관이죠?
네네.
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정문을 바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바로 보이는 건물인데요. 아, 추모관은 천구백육십사 년에 건립을 했습니다. 역시 이 추모관도 김종학 건축가가 어, 설계를 했고요. 또 다양한 종교적 배경을 감안해서 어, 설계를 했습니다. 추모관을 지탱하고 있는 여섯 개의 노출된 그 들보가 있고요. 어, 삼각 형태의 건물 모양은 그 추상성과 영원성을 강조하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이 건축물의 에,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들어가시면은 양쪽 그 스테인드 글라스의 어, 작품이 있는데요. 그 사랑과 평화 그리고 전쟁의 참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내부에는 열여섯 개의 선이 있는데요.
예.
어, 십육 개국의 그 전투 지원국을 나타내고 있, 있습니다. 정면 그 바닥에서부터 어, 유엔 마크를 통과해서 하늘로 다 이렇게 승화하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별도의 또 기념관도 있죠?
네, 있습니다.
예.
어, 기념관에는 한국 전쟁 당시 그 유엔군 사진 자료나 또 기념물이 있고요. 한국 전쟁 당시 최초로 사용됐던 유엔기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예.
그 이 유엔기는 맥아더 장군이 개인 소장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어, 유엔 본부에 맡겼습니다.
예.
예, 이 그 유엔 깃발을 어, 여기 가져와 가지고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전쟁 당시 유엔군의 활약상을 담은 사진하고 뭐 기념유품, 그다음에 방문 기념패 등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들어가서 쭉 한 바퀴 한번 둘러볼까요?
네, 어, 유엔 기념공원은 크게 그 상징구역하고 주묘역 그리고 녹지지역으로 구분이 되-, 되는데요.
예. 예.
상징구역에는 참전국의 국기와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국기 그리고 유엔기가 연중 게양이 되어 있습니다. 그 또 상징적인 의미로 해서 어, 열한 개국의 유해가 어, 있습니다. 또 주묘역에는 이제 대부분의 그 유해가 걸로 이제 주묘역에 안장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 이제 그쪽에는 미국, 영국을 비롯한 그 일곱 개국 어, 묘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예.
또 유엔 기념, 음, 뭐 그 안에 이제 뭐 프랑스라든지 네덜란드 뭐 묘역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데요.
예. 아무래도 잘 가꾸어져 있어서 좀 마음이 편안해지고 경건한 마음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사실.
네, 그렇습니다.
예.
어, 전체 그 묘역뿐만 아니라 이제 또 이만여 평의 녹지 지역이 있는데요. 어, 유엔 기념공원의 묘역을 보면 아주 그 잘 정갈하게 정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하고 경건하게 아, 완충 지역을, 완충 지역 역할을 이 녹지 지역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특히 그 유엔군 전몰 장병들의 그 고귀한 이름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추모명비가 음, 있는데요. 어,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검정색 명비에는 약 사만여 명의 전사자와 실종자의 이름이 국가별로 새겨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바로 옆으로 보면 최연소의 그 전사하신 호주 병사 도운트라는 분이 있는데요. 그분을 기리는 뜻에서 어, 폭 칠십 센티미터, 길이 약 백십 미터의 그 도운트 수로가 있습니다.
그 외에 유엔군 위령탑하고 제이 기념관 그리고 무명용사의 길이 있습니다.
예. 사실 뭐 우리뿐만 아니고 또 나라 밖에서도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또 희생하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런 평화를 누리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육십여 년 전 그 한국 전쟁에서 이분들의 희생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가 아, 좀 잘 살고 있는데요. 세계 십이 경제대국으로 발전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아, 우리는 그 이분들의 그 숭고한 정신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십이 개국 참전국의 나라를 말씀드려보고 싶은데요.
예.
어, 전투지원국은 미국, 영국, 터키, 캐나다, 호주, 프랑스, 네덜란드, 뉴질랜드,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콜롬비아, 그리스, 태국, 에티오피아, 필리핀, 벨기에, 룩셈부르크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의료를 지원해 주신 그 나라가 노르웨이, 덴마크, 인도, 이탈리아, 스웨덴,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독일이 추가됐습니다.
예.
그리고 유엔 참전국과 그 참전병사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굉장히 많지만 아, 시간이 좀 부족해서 다음 기회를 봐서 추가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현충일 날 아침 이렇게 또 유엔 기념공원을 어, 그동안 미처 몰랐던 부분들도 좀 세세하게 알 수 있는 아주 뜻깊은 예, 현충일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오늘 여러 가지 예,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건축문화해설사회의 김승회 회장이었습니다.